언더 몰래? 언더 몰래? 아. 유토 언더 몰래 간식 먹자. 응. 한번 쳐다보고. 응. 언더, 일로와. 간식 먹자. 언더야, 일로와. 온다, 온다. 일로와, 언더, 일로와. 유토 같이 먹어. 어? 언더, 일로와. 아니, 아침밥도 잘 안 먹으면서, 어? 욕심 많아가지고. 언더, 일로와. 그렇지. 유토, 같이 먹어야지. 혼나. 일로와, 앉아. 기다려. 언더. 일로와. 옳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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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야. 너 왜 그래? 어? 옳지. 일로와, 유토도 먹어. 아주 흡입을 하네, 흡입을. 어? 온다. <laughs> 잘했어. 어? 이런 애들은 혼을 내줘야 돼. 어? 형아한테. 어? 유토! 언더, 혼내줘. 응. 조그만 게. 그치?
앉아. <laughs> 형아는 오리고기 줬지. 유토는 밥 안 먹었잖아. 밥 안 먹고 지금 나온 거잖아. 그치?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밥 먹어야지. 옳지, 언더 다 먹었어? 응. 맛있어. 그래. 나눠 먹어야지. 유토도 그러면 닭가슴살. 유토 일로 와. 응. 언더도 닭가슴살. 아, 언더. 어디서 주인이 줄 때는 천천히 먹어야 돼요. 응? 봐. 주인을 깨무는 거 아니에요. 천천히. 알았어? 천천히. 천천히. 아파. 너는 우리 유토 봐봐. 옳지. 옳지, 잘했어요. 됐어, 이제 그만. 그만, 그만. 다 먹었어. 너 근데 언더의 등치로 봤을 때는 좀 더 먹어야 되겠다. 이따가 오후에 비가 와서 여기서 뛰어놀아야 돼. 응. 아, 아, 아. 얘. 안 되겠다. 아.